안녕하십니까, 압구정지기입니다. 21년 11월 둘째 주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주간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1주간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매매 거래 신고 사례는 아직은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두 건 정도 계속 조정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은 마무리가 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아마 이것도 조만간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그때 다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매매 같은 경우는 평형대마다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먼저 30평형대 같은 경우는 그동안의 토지거래 허가 이후에 거래 건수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꾸준히 거래가 있었고요. 지금도 대기 수요자들이 있지만 매물이 워낙 없다 보니까 거래를 하는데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50평형 같은 경우는 문의는 꾸준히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금액 자체가 50억, 60억 그 이상 70억 이상 하기 때문에 절대 금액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제 거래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고요. 막상 대기 수요자가 나타나서 좀 조정을 하려고 해도 오히려 가격을 올리거나 보류를 하는 바람에 상당히 거래하기가 좀 힘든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30평형대 같은 경우는 똘똘한 한 채 수요로 어느 정도 자금도 마련해 볼 만하고 매물이 나오면은 거래가 되지만 팔려는 매물이 없다 보니까 거래가 많지 않은 상황이고요. 50평형대 이상의 경우는 절대 금액 자체가 워낙 높고 고를 수 있는 매물이 적다 보니까 선뜻 손이 가지 않고 매수자분들도 좀 분위기를 보고 들어오려는 입장입니다. 아무래도 30평형대와 50평형대 이상의 분위기가 좀 결이 다르다는 것을 아실 수 있죠. 요즘 화두는 전세가입니다. 강남권뿐만 아니라 서울 전역으로 전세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일단 관련 기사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 6개월 만에 최저, 팔 사람 더 많은 곳도 라는 기사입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한국부동산원 수급지수 조사, 서부권 매매지수 6개월 만에 100 이하로, 전세도 1년 만에 최저, 강남 도심권 전세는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 라고 나와 있습니다. 좀 더 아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8주 연속 하락한 가운데 서부권의 경우 6개월 만에 처음으로 기준선 이하로 떨어졌다 해서 기준선이 100인데 100보다 높으면은 그래도 매수가 많다는 뜻이고 100보다 아래면은 매수보다 매도가 많다는 뜻인데 일부 서울의 북부 지역 같은 경우는 매수보다 매도가 많다는 뜻으로 보이시죠? 그 밑에 바로 서울 전세 수급 지수도 동반 하락하고 있으며 특히 2개 권역은 전세 수요보다 공급이 많은 것으로 나타. 그러니까 지수 자체가 하락하고 있는데 두 개 지역은 오히려 공급이 많다는데 어느 지역인가 한번 보실게요.
자, 그 아래 보시면은 전세 지수도 동반 하락했다. 서울 아파트 전세 수급 지수는 지난주 102.4보다 1.2포인트 낮아진 101.2로 작년 11월 11일 이후 약 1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 그러니까 전세 수급 지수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기준선인 102 이상이기 때문에 수요자가 좀 더 많긴 하지만은 그게 좀 낮아지고 있다는 거고요. 그 아래 특히 도심권, 동남권은 각각 99.5, 99.6으로 기준선이 100 이하로 떨어졌다. 그러니까 강남권 같은 경우는 기준선이 100 이하로 나왔기 때문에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비해서도 강남권이 전세가 굉장히 약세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그에 대한 진단으로 그 아래 보시면은 전문가들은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 조치와 금리 인상이 줄을 잇는 가운데 미국의 테이퍼링까지 본격화되고 있어 당분간 거래 위축에 따른 집값 하락 압력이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전세 시장도 불안 요인이 크지만 수능 이후 겨울방학 이사 수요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전까지는 안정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관측이 많다. 자, 이렇게 해서 아파트 매수 심리, 매매 지수뿐만이 아니고 전세 지수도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기사 내용인데, 그러면 앞으로도 이렇게 전세가가 계속 약세를 보일까요? 일단 전통적인 전세 성수기를 보면은요, 추석이 지난 그해 10월부터 11월, 늦어도 다음해 1월까지는 이어집니다. 먼저 초중고 학군이 끝나는 11월 말까지 1차적인 수요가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수능이 끝나는 12월에 다시 수요가 또 일어납니다. 그리고 수시라든가 좀 늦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다음에 1월까지 이어지는데, 이거를 잔금일 기준으로 보면은 다음에 2월 말에서 늦어도 3월까지는 이사 수요가 계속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이사 성수기 시즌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올해 말이나 내년 초까지의 어떤 분위기로 단정짓긴 좀 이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요즘 전세가 안 나가다 보니까 문의도 많이 오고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저도 상담을 하면서 아직은 좀 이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일단은 11월 말까지는 좀 지켜보시다가 그래도 12월까지는 지나봐야지 좀 가격이 좀 제 자리를 갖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사 일정이 확정이 돼 있다면은 어쩔 수 없이 상황에 맞게끔 조정을 하셔야겠지만은 어느 정도 융통성이 있다면은 좀 더 지켜보셔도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전세를 구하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안정세를 보이는 요즘 같은 때 좀 이사를 준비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것도 날짜가 픽스돼 있다면은 어쩔 수 없지만은 어느 정도 이사 일정을 좀 조정을 하실 수가 있다면은 좀 더 일찍 움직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다만 기사 제목에서 보셨듯이 전세 약세 이유 중에 하나가 대출 규제 강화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현재 전세를 구하는 분들 중에는 정말 여건이 안 돼서 전세를 구하거나 전세 대출을 활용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자금 여유는 충분히 되지만은 향후 어떤 계획이나 목적으로, 예를 들면은 주택을 산다든가 어떤 목적으로 인해서 전세로 구하시거나 전세 대출을 활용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근데 내년부터는 전세 대출을 포함해서 모든 대출을 다 합산을 해서 대출 규제를 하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계획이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전세 목돈을 묻어둔다든가 전세 대출을 받아 놓으시면은 나중에 추후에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자금을 융통하거나 대출을 활용하는데 좀 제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현재 일부는 전세나 전세대출을 활용하기보다는 차라리 월세나 반전세를 구하는 수요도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이 얼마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지 또 앞으로 전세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정리를 해보면은요, 전세 같은 경우는 임대인 입장에서는 아직 이사 성수기 시즌이 안 끝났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 하시지 마시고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보셔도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집을 구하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이사 일정이 조정이 가능하다면은 지금처럼 조금 안정을 보일 때 좀 미리미리 움직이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21년 11월 둘째 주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주간 브리핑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